매일 말씀 묵상 시간, 개인 경건의 시간, 안교교과 방송에 함께하신 성도님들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 이 자리에 함께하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우리의 일상이 대쟁투의 하루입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앞세우는 그런 삶을 영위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함께 기도하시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에게 한날의 생명을 허락하시고 주님의 말씀 안에서 구원을 확신하며 주님의 뜻을 살펴 그 뜻대로 살 수 있도록 저희들을 이끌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성령께서 우리의 심령을 감화시키셔서 하나님의 분명한 음성을 듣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바르게 깨우쳐 우리의 삶이 그렇게 주의 뜻에 부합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번 기회에 우리는 삼 개월 동안 대쟁투라고 하는 주제로 교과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이제 첫 번째 과를 마치는 시간입니다. 먼저 기역절을 보시겠습니다. 하늘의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울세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그들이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계시록 십이 장 칠 절 팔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선과 악의 대쟁투 개념은 재림교회가 성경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중요하고 그리고 독특한 테마입니다. 인류의 역사, 신앙의 역사는 하나님과 사탄 사이에서 진행되는 선과 악의 전쟁이 그 바탕에 놓여 있다고 하는 입장에서 성경을 이해하는 것을 우리는 대쟁투 사관이라고 부릅니다. 이 전쟁을 이끌고 계신 분은 다름 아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기역절에서 증거하는 것처럼 이 전쟁이 미가엘과 용이 벌이는 전쟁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미가엘은 다름 아닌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죠. 기독교에서는 여러 천사장들을 말하기도 합니다. 가브리엘, 미가엘, 루시엘, 루시퍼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 외에도 우리엘, 그 다음에 레미엘, 라파엘, 그리고 사리엘 등의 이런 여러 이름들이 등장하지만 성경 육십육 권을 통틀어서 사실은 나오지 않는 이름들이 대부분입니다. 성경에서는 가브리엘이나 루시퍼에게 천사장이라고 하는 칭호를 붙인 적이 없습니다. 오직 미가엘에게만 천사장 미가엘, 대군 미가엘이라고 하는 칭호를 붙여줍니다.
성경이 말하고 있는 유일한 천사장 미가엘, 이분은 천만 천사를 움직이면서 호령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미가엘이라고 하는 그 이름의 뜻은 누가 하나님과 같은가입니다. 이분이 하늘에서 사탄을 제압하고 이미 승리를 거두신 예수님이신 것입니다. 계시록 십이 장의 대쟁투를 간략하게 요약함에 있어서 핵심은 이미 사탄은 예수님과의 싸움에서 패배한 존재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계시록 십이 장 전체를 통해서 보여지는 네 번에 걸친 예수님과 사탄의 싸움은 모두 예수님의 승리로 끝나고 있습니다. 비록 고난과 핍박의 시기가 있기는 하지만 하나님 편에 선 성도들은 반드시 승리하게 되고 충분한 보상이 이르러 올 것이 분명합니다. 이것은 대쟁투를 마주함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사안입니다. 이 대쟁투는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승리할 수 있는 싸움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전쟁을 통해서 당신의 사랑이 어떠한지를 드러내려 하십니다. 대쟁투에는 지난 세월 동안 하나님께서 어떤 사랑으로 우리를 이끄셨는지를 보여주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계획하신 계획, 다시 말해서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구원을 위한 예언들을 우리가 살펴보면 그 안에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을 계속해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대쟁투를 이해하면 할수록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에 익숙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대쟁투 사관을 가지고 성경을 보게 되면 죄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이 고안해낸 것이 아니라 사탄이 하나님을 대적하면서부터 시작된 것이라고 하는 것이 분명하게 됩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서 여인의 후손으로 오실 메시아를 통해 회복과 구원을 약속하셨던 하나님께서는 이 다니엘서의 시간 예언을 통해서 정하신 때, 아주 정확하게 그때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셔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구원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이에 대해서 엘렌 화이트는 분명하게 이런 설명을 덧붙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탄을 하늘에서 추방시킴으로 당신의 공의를 드러내시고 당신의 보좌의 영광을 보존하셨다. 그러나 인류가 이 반역의 정신에 감염되어 죄를 범하였을 때 타락한 인류를 위하여 당신의 독생자를 주어 중재하심으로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사랑의 증거를 보여주셨다.
속죄를 통하여 하나님의 품성이 나타난다. 십자가는 루시퍼가 택한 죄악의 길에 대해 하나님의 정부에 그 책임을 결코 지울 수 없다는 것을 온 우주 앞에 실증하는 강력한 증거이다. 각 시대의 대쟁투 오백 쪽에 이렇게 화이트는 기록했습니다. 또 우리는 이 대쟁투 사관을 이해함으로써 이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가장 확실한 생활 방식이 무엇인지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율법에 순종하는 삶입니다. 대쟁투의 핵심은 처음부터 하나님의 율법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엘렌 화이트는 시대의 소망에서 이것을 아주 잘 간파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에 대한 전쟁은 하늘에서 시작되었고 세상 종말까지 계속될 것이다. 모든 사람은 시험을 받게 될 것이다. 순종이냐 불순종이냐는 온 세계가 결정해야 할 문제이다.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율법과 사람의 율법 중에 어느 하나를 선택하라는 요구를 받게 될 것이다. 그때 분리의 선이 그어질 것이다. 거기에는 오직 두 가지 부류의 사람밖에는 없을 것이다. 시대의 소망 칠백육십삼 쪽입니다. 오늘날 기독교 안에는 율법을 경시하는 풍조가 있습니다. 그리고 율법에 대해서 순종할 것을 이야기하면 마치 율법주의인 것처럼 만들어 버립니다. 이런 상황은 사탄이 기독교 안에서 어떻게 역사해 왔는지를 짐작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율법에 순종하라고 하는 말은 결코 율법주의가 되라는 말이 아닙니다. 율법을 지켜서 구원 얻는다는 주장이 율법주의인 것입니다. 이렇게 상식적인 내용을 사탄은 혼란스럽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율법을 범해서 죄인이 된 것이죠. 우리가 회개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고 하는 것은 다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율법에 순종하는 사람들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 단순한 이치를 마치 율법이 폐한 것처럼 만들어 놓고 순종하는 백성이 되라며 율법을 강조하면 유대인들의 율법주의가 되는 것처럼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사실 이 모든 논리의 중심에는 안식일이 있습니다. 다른 율법 조항에 대해서는 별 이견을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결국 안식일을 지키는 것에 대해서는 마치 율법주의로 들어가는 것처럼 그렇게 말합니다. 이런 일은 안식일을 일요일로 바꾸는 과정에서도 있었던 동일한 사건입니다.
로마가 유대인들을 탄압할 때 기독교인들도 덩달아 핍박을 받게 되자 자신들은 유대인들과 다르다고 하는 것을 변증해야만 했죠. 이때 기독교인은 토요일이 아닌 일요일에 모임을 가진다고 하는 것을 주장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그러한 모임을 정착시키게 되었고 결국은 안식일은 유대인의 안식일이라서 배격하고 일요일은 부활의 날이라서 안식일을 바꾸어 버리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과정을 거칠 때 십계명에 분명하게 나와 있는 안식일을 왜 일요일로 바꿔야 할지에 대해서 그들은 신학적으로 근거를 찾아야만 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신약 성경에서 율법주의를 배격하는 그런 말씀들, 다시 말해서 유대인의 구전율법과 같은 것을 지켜서는 구원 얻을 수 없다, 또는 율법을 지키는 행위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다고 하는 그런 말씀들을 인용해서 십계명이 폐했다고 한다든지, 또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지상성소의 이 동물 희생제사가 의미하던 바를 다 성취했기 때문에 더 이상 이 제사법을 따르지 않아도 된다고 하는 그런 말씀들을 인용하면서 억지로 안식일 폐지나 변경의 논리로 만들었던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런 주장을 너무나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너무나 당연하게 율법에 순종해야 하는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는 것이 마치 율법주의인 것처럼 치부되게 되었고 율법을 경시하는 그런 경향으로 교회가 치닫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날 기독교는 자가당착에 빠져 있는 것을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율법의 근본을 세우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굳이 오셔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르셨다고 하는 이 명백한 사실에 율법은 여전히 건재하다고 하는 것이 분명하게 입증되었다고 하는 것을 그들은 간과하고 있는 것입니다. 엘렌 화이트는 이렇게 말합니다. 갈보리의 십자가는 율법의 불변성을 웅변하는 동시에 죄의 값이 사망이라는 것을 온 우주에 선포했다. 구주께서 임종하시면서 다 이루었다고 외치실 때 사탄의 멸망을 알리는 종이 울렸다. 그토록 오랫동안 계속된 대쟁투는 이제 판가름이 나고 죄악의 최종적 도말이 확정되었다. 하나님의 아들은 사망으로 말미암아 사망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기 위하여 무덤의 문을 통과하셨다. 각시대의 대쟁투 오백삼 쪽의 말입니다. 선악의 대쟁투는 처음부터 하나님의 율법에 순종하는 것이 중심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이런 말을 합니다. 사랑은 상대방이 원하는 것을 해주는 것이다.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그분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이 당연한 일입니다. 하나님의 계명은 사랑의 계명들입니다. 그것에 순종하는 것은 사랑을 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대한 사랑이고 이웃에 대한 사랑을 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안식일을 포함해서 이 모든 계명에 순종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의 믿음의 방향을 정하는 일은 우리의 의로움과 상관없이 은혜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로서 마땅히 가져야 할 하나님 사랑의 마음가짐입니다. 율법을 온전히 지킬 수 없으니 지키라 말하지 말라고 하는 것은 반역의 정신으로 하는 말입니다. 안식일이 뭐가 대수냐고, 일주일 중 하루면 되지 않나 하는 이런 주장도 하나님의 율법을 너무나 경시하는 그런 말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대쟁투는 지금도 아주 처절하게 진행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번에 연구하는 이 대쟁투의 내용을 통해서 정말로 진실된 하나님의 백성의 면모를 회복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한 주간 주의 말씀을 통해서 대쟁투의 면모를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한 기 동안 저희들이 이 말씀들을 구체적으로 살펴보면서 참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이 땅에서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할 것인지, 무엇을 우리가 투쟁해야 할 것인지 분명하게 깨닫게 하시고, 그러한 믿음의 용사들로서 하나님 편에 굳게 서고 늘 이 싸움에서 주님의 승리를 우리의 것으로 만들 수 있는 주의 백성들 되게 인도하여 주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